종로구의원 이시훈 의원입니다. 지금 부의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이 불신임을 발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아시다시피 지난 8월에 본 의원에 대한 이해충돌 의혹 보도가 있었습니다. 저희는 날벼락 같은 일이었고 그 보도가 사실이 아님을 밝히기 위해 지금 이 순간까지 법적 절차를 통해 대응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보도가 의혹 제기 수준이었다는 점은 명확합니다. 부의장님께서도 그 확정되지 않는 의혹을 의회 출석을 조건으로 삼고 상임위원장 운영을 사실상 정지시키는 선택을 하였으며 그로 인해 상임위원회는 세 차례나 파행되었습니다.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, 의혹 제기는 누구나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확정되지 않는 의혹 수준의 내용을 근거로 상임위원회 출석을 수단으로 삼아 위원장을 압박하고 본회 의장에서도 단정진 표현을 발언한 점입니다. 그 과정에 의회 운영은 반복적으로 멈춰섰습니다. 주민의 대의기관인 의회가 의혹이라는 손쉬운 도구에 흔들리고 공식 회의장에서 그 내용이 사실처럼 발언된다면 우리 의회가 어떻게 종로 구민을 위해서 기능을 다할 수 있겠습니까? 특히 정재호 의원님은 부의장직을 맡고 계십니다. 의장이 부재할 때 의회를 대표하는 자리인 만큼 어떤 의원보다 높은 신중함과 중립성을 요구됩니다. 그 무게를 감안한다면 의혹 제기했을 뿐 이라는 설명으로서 상임위원 파행과 본회의 발언의 책임을 덜어낼 수는 없습니다. 의회는 사적 공간이 아닙니다. 의혹은 제기할 수 있지만 의혹을 빌미로 의회를 흔들고 멈추게 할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습니다. 더구나 의장단에서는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이 본 의원의 확고한 생각입니다. 이상입니다.